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실버 생활의 뷰티 영양사 클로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번에 가성비 비타민 C 찾는 방법 이렇게 해서 주제를 가지고 다뤄봤는데요. 오늘은 비타민 C와 함께 항산화의 중심축이 되는 바로 글루타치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뷰티 영양사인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먹어보고 체험해본 글루타치온 네 가지 제품을 리뷰 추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클로이님, 제가 사실 편집을 할 때마다 감탄하는 게 피부가 정말 좋으시더라고요. 빈말이 아니라.
네.
근데 혹시 좀 그 비결 중 하나가 글루타치온인가요? 저 정말 궁금했거든요.
저는 사실 여러 가지로 관심을 가지고 좀 관리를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영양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만큼 이너 뷰티에도 굉장히 진심이고 오래전부터 블로그를 통해서 먹는 것으로 자기 관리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이렇게 소통을 했었는데요. 특히 이 글루타치온은 한때 아이유 주사, 미백 주사, 백옥 주사 이런 성분으로 널리 알려지기도 했고 저도 관심이 생겨서 공부하고 상품도 진짜 이것저것 종류별로 사서 많이 먹고 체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써보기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전부 공유하겠습니다. 글루타치온이 항산화제, 이제 백옥 주사로 유명한데 그 이유가 우리의 몸 세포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보호하고 이제 유해한 화합물이나 독성 물질 이런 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제 글루타치온은 비타민 C와 비타민 E 그리고 항산화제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재활용하고 적절하게 사용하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글루타치온 수치를 유지하면 세포를 보호해주고 건강하게 유지하고 면역 시스템을 이제 활성화하는데, 그러니까 결국 노화를 지연하는데 효과가 있는 거죠. 네, 비타민 G로 좀 표기를 하는 글루타치온 자체는 사실 글루타민, 시스테인, 글리신 예, 이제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작은 단백질이에요. 나이가 들어가거나 영양이 부족해지거나 환경 독소로 스트레스 포함해서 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이게 수치가 감소합니다. 글루타치온의 수치가 저하가 되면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만성질환이 빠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인지저하, 제이형 당뇨병, 바이러스형 감염이 쉬워지고 이제 면역계 질환이나 이런 보호벽을 손상시키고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글루타치온의 효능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설명 참고란에 제 블로그 링크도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저는 총 네 가지 타입을 직접 구매했던 제품별로 장점, 단점 다 제품별로 있거든요. 여러분이 선택하실 수 있도록 다 공개하고 제가 그 소개한 거에 맞춰서 어떤 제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기준을 좀 딱 기준을 세워서 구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게요. 왜냐면 이 글루타치온이 다른 영양제에 비해서 좀 굉장히 고가잖아요. 그래서 선택하실 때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아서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글루타치온을 잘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소개해드릴 제품이 디자인포 헬스 엘글루타치온입니다. 엘글루타치온 파워라는 제품이고요. 이제 여기에는 총 오십 그램 정도가 들어있고 매일 일 그램씩 총 천 밀리그램을 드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글루타치온을 굉장히 고함량으로 드실 수 있다는 게 장점. 가루로 이렇게 물에 넣고 드시면 되니까 간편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입에 가루로 들어가면요, 약간 맛이 비타민씨보다 조금 덜 시큼한 새콤 정도의 맛을 가지고 있고요. 맛으로 따졌을 때는 사실 뭐 단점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오십 그램이라고 했을 때 이제 단점인 부분이 굉장히 이게 많다라고 기대를 하고 구매하셨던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실망했었거든요. 왜냐면 맥주 캔보다도 훨씬 작은 사이즈예요. 아, 오십 그램 많은 양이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샀는데 실제로 이 제품에는 뚜껑을 처음 딱 열었을 때 그 작은 사이즈에서도 꽉 차지 않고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양이 작다라고 느껴졌고요. 사실 실망스러울 수도 있지만 실제로 오십 그램은 다 들어있습니다. 한 달 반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단점은 이제 제일 중요한 가격이겠죠. 십삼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구매를 했고 한 달에 칠만 팔천 원 정도로 가격을 부담해서 나누는 거지만 가격적 부담이 있다는 게 제일 큰 단점입니다. 장점은 흡수율이 좋고 가루를 입에 털면 돼서 간편하고 편하죠. 이제 두 번째 제품은 액상으로 된 제품인데요. 내추럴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 리포조말 글루타치온이란 제품이에요. 보시다시피 뚜껑을 이렇게 돌려서 열고 스푼에 따라서 먹는 액상 형태인데요. 이 제품이 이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비타민 C가 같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제 글루타치온, 비타민 C를 함께 섭취하면 서로 시너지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효과가 더 잘 나타날 수 있겠죠. 섭취하면 좋은 성분이에요. 비타민 C와 글루타치온. 비타민 C를 따로 먹으면 뭐 더 고용량으로 챙겨 드셔서 더 나쁠 거 없이 좋겠지만 사실 이거 번거롭잖아요. 이거 저거 챙겨 드시는 거 한 번에 들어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앞에 이 제품 표기 보시면 해바라기 그림이 있어요. 근데 이게 콩을 기반에 둔 제품이 아니라요. 이 해바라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제품인데요. 알러지 반응이나 이런 거에 안전한 제품이라서 처음 하시는 분이나 좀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안전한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사서 드시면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팔만 원이라는 가격에서 조금 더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사백사십삼 밀리리터 정도인데 삼십오 밀리리터씩 드시니까 삼십 일 기준으로 드시면 되고, 이 제품의 단점이 액상이다 보니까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드셔야 되고 먹기도 따라서 먹어야 돼서 번거롭고, 그걸 덮을 수 있을 만큼 이제 인공향료나 감미료가 첨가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선택을 했었는데 그래도 살짝 그 역한 향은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액상에서 느껴지는 역한 향은 감수하시고 드셔야 된다. 대신 몸에는 더 좋겠죠. 실질적으로 사실 저는 괜찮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가 너무 효과도 있는 것 같고 좋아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드리거나 추천해드렸는데 못 드시는 분이 두 분이나 계시더라고요. 아예 못 먹겠다. 그래서 혹시 내가 향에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대신 흡수도 액상이라 잘 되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나는 냄새 괜찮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요, 입에 녹여 먹는 설하정 클리니컬 글루타치온이에요. 그 녹여 먹는 제품이 요즘 좀 우리나라에서도 유행을 하고 있는데, 이 클리니컬 글루타치온의 장점은 제품 뒷면에도 나와 있다시피 흡수율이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한 것을 그래프로 나타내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흡수율이 굉장히 좋은 활성 형태고, 그리고 제품 안에 보시면 이렇게 낱개 포장되어 있어요. 총 여섯 개가 들어있고 하나에 열 개씩 육십 알, 아침 저녁 드셨을 때 두 알을 드시면 총 육십 알이 한 달 분량입니다. 제가 인터넷 최저가도 검색해서 봤었는데 한 사만 구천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휴대성이 좋아요. 그러니까 포장이 되어 있어서 아침에 냉장고에서 액상을 꺼내 드시거나 분말로 이렇게 가루를 떨어서 드시고 물 챙겨서 되고 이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출근길에 이제 주머니에 딱 넣어서 가시면 되시기 때문에 쉽게 생각이 나실 때마다 꺼내 드실 수 있어 휴대성이 가장 좋은 큰 장점이죠. 총 두 개를 드셔야 삼백 밀리그램을 드실 수 있고 한 개에 백오십 밀리그램씩 글루타치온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색깔이 약간 미색의 제품으로 들어있는데요. 이게 녹여서 먹는 제품이기 때문에 씹어 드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혀를 기준으로 혀 위에다 놓고 보통 음식을 녹여서 드시는데 혀 위에가 아니라 아래쪽에 놓고 천천히 녹여 드시는 제품입니다. 공복에 드시면 효과를 더 보실 수 있고요. 빨리 녹여 먹는 것보다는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흡수가 잘 되리라, 잘 되라 라는 마음으로 녹여 드시는 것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제품은 소개해드릴 나우푸드의 글루타치온입니다. 장점 중에 캡슐형 알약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영양제들과 다르게 전혀 불편함이 없는, 향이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캡슐로 되어 있어서 전혀 맛을 느낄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먹는 시간도 가장 짧고 편하죠. 오백 밀리그램 글루타치온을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하면 이 안에 알파리포산과 간을 해독해주는 밀크시슬이 들어있어요. 한 알이 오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기 때문에 어, 흡수가 아무리 안 된다 하더라도 효과가 없지는 않을 거예요. 알약 사이즈 보시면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 되는 크기의 알약이 들어있고요. 캡슐 형태다 보니까 삼키는데 큰 부담은 없습니다. 저는 타블렛 형태보다 캡슐 형태가 목 넘김이 조금 더 수월하더라고요. 이 제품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흡수율이 역시나 낮다는 거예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그리고 나머지 제품들은 리포조말이라는 흡수율을 높여놓은 형태인데 이 제품은 그냥 글루타치온을 흡수율이 조금 떨어진 형태의 알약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그냥 흡수율을 낮다 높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투자하시면 오백 밀리그램의 글루타치온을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개월로 나눴을 때는 거의 만 원대인 거잖아요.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월등한 제품입니다.
함량으로 보면 첫 번째가 엘글루타치온, 그게 일 등이고요. 흡수율로 보면 liposomal 형태 액상글루타치온이 오백 밀리그램으로 이 등, 흡수율이 조금 낮지만 오백 밀리그램이 들어있는 나우푸드의 글루타치온이 삼 등, 한 개에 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었던 클리니컬 글루타치온이 마지막이지만 흡수율 면에 있어서는 훨씬 좋아요. 그래서 두 개를 먹으면 삼백 밀리그램이 되기 때문에 이 제품 경우에는 세 개에서 네 개를 드셔도 되잖아요. 그랬을 땐 가격적인 부담이 좀 올라갈 수 있지만, 어, 흡수율에서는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 제품 장점, 단점 나눠봤는데 제가 제품별로 추천을 좀 드려볼게요. 아, 나는 생활이 너무 바빠. 그래서 시간이 없고, 아, 영양제 챙겨 먹는 거 잘 못해 하시는 분들은 쉽게 클리니컬 글루타치온 주머니에 쏙 넣어서 다닐 수 있는 제품을 넣어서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생각날 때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나는 처음으로 글루타치온을 먹어보는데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난 몸이 예민해 확인해보고 싶어, 가격적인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께는 나우푸드의 글루타치온 오백 밀리그램 드셔보시라고 추천드리고요. 이 제품으로 효과를 보셨다 하시는 분들, 더 관심이 있다 하시면 조금씩 더 흡수율이 높은 제품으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니야, 나는 이거 많이 먹어봤으니까 강력한 효과를 받아야 된다, 빨리 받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디자인포 헬스의 엘글루타치온 추천드릴게요. 어, 만약에 비타민씨를 함께 섭취하고 싶다, 액상글루타치온 제품에 이 비타민씨가 리포좀 형태로 들어있어요. 아, 나 그동안 비타민씨만 먹으면 위장이 아프고, 아, 나 위장이 약해서 아예 못 먹어 하셨던 분들, 이 제품은 위장 장애 걱정 안 하시고 비타민씨를 섭취하실 수 있는데요. 거기에 글루타치온까지 같이 고용량으로 먹을 수 있어서 효과를 모두 함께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은 한 달에 오만 원이 넘는 가격을 제품에 들여야 선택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걸 먹겠다 저걸 먹겠다 선택할 때 비용이 많이 드니까 장단점에 맞춰서 내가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해요. 꾸준히 먹는 것만큼 도움이 되는 게 없고, 아무리 좋은 제품을 샀다 하더라도 꾸준히 먹지 않으면 효과는 그냥 포기하셔야 됩니다. 글루타치온은 공복에 드셔야 효과를 빠르게 볼 수 있지만 이제 위장장애가 걱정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식후에 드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지난 뒤에 드셔도 되고요. 아, 나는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식전에 드시고 한 십 분이 지난 다음에 음식물을 섭취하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하나라도 도움이 되는 게 있었다면 슬기로운 실버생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뷰티 영양사 클로이는 또 훌륭한 건강정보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